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로 간편하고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있을 것은 다 있는, 그리고 가성비로 최고인 오디오 인터페이스 포커스라이트의 스칼렛 투 아이 투 third generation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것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먼저 디자인을 봤을 때요, 겉부터 빨간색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단 좀 붉은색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일단 매끈한 느낌이 들고 뭔가 있어 보이는 느낌, 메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충격이 어느 정도 가해져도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처음 디자인을 봤을 때는 다른 것을 안 보고 바로 구매할 정도로 그렇게 좀 매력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knob을 돌릴 때에도 부드럽고 무게감이 있어서요, 그 고급스러움 그리고 센시티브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부분에는 엑스엘알과 그 티알에스를 연결할 수 있는 콤보 잭이 두 개가 있고 각각 gain 버튼이 있습니다. 이 gain 버튼은 엘이디 라이트까지 있는데요. 기본 설정은 green, yellow, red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색깔 자체는요, 소프트웨어에서 또한 바꿀 수가 있고요. 빨간색일 때에는 오디오 자체가 튕기거나 연결이 잘 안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밑에 inst는 그 기타 같은 음악 악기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때 눌러서 사용하시게 되면 되는데, 만약에 키보드나 그 다음에 신디를 연결했을 때에는 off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direct 모니터링 기능까지 있어서요, 그 동그라미가 하나인 것은 모노, 두 개인 것은 스테레오로 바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듣는 그 오디오 자체는요, 스칼렛 투 아이 투에서 바로 소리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컴퓨터로 들어가서 녹음을 하거나 아니면 작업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모노로 세팅을 했을 때에는요, 라인 원과 투의 그 소리가 같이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스테레오 때는 라인 원은 왼쪽으로, 그 다음에 라인 투는 오른쪽으로 출력이 되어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스테이지에서 여러가지 악기나 소리를 들어야 할 때에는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전 모델에는요, direct 모니터 기능이 있었는데 모노와 스테레오가 나눠져 있지 않았지만은 그 부분을 업그레이드해서 소리를 더 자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모니터링 헤드셋을 꽂을 수가 있고 볼륨 조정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일 큰 knob은 그 뒷부분에 보시면은 line output이 있는데요. 그 볼륨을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티알에스 line output이 있고 또 왼쪽 위에는 씨에프티 lock과 유에스비-C 파워 및 컴퓨터에 연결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파워 케이블 없이 그냥 유에스비-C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케이블을 많이 챙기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third generation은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에 나왔지만은 아마도 나중을 생각해서 그랬는지 유에스비-C로 만들었는데요. 요즘 사용하는 많은 기기와 그 다음에 컴퓨터가 유에스비-C화 되어가고 있는데 그 몇 년이 지나도 나중에 계속 뒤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모델보다 크기는 작고 고퀄리티, dynamic range와 주파수 영역이 많아졌고요. 컨버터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에어 기능이 새로 들어갔는데요. 에어는 간단하게 이큐의 그 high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디오를 비교해보면요. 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지금 오디오 testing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지금 오디오 testing 중입니다. 이렇게 다릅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 자체가 그만큼 작아졌기 때문에 가방에 가지고 다니기에 편하고 지난 모델에서 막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하는 부분을 되도록 많이 넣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제일로 많이 변한 것은요, 유에스비-C 충전과 그 다음에 스테레오 타입 direct monitoring이 들어왔다는 점이 뭐 좋아진 듯 합니다. 그럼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누구를 위한 것이냐? 일단 오디오 쪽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은 듯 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아도 다 일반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나 그다지 그렇게 자세하게 알지 못해도요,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입문자용으로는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간단하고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심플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회의도 많이 하고요, 콘텐츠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전에는 Rode Wireless Go를 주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엑스엘알 마이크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녹음, 그 다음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도 focusrite Scarlett으로 음질을 담고 있습니다. 조금씩 유튜브 세팅을 바꾸고 있는데요. 정말로 이게 바꾸다 보니까 하나 둘 뭐 하다 보니까 정말로 끝이 없는 듯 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카메라 소식이 더욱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카메라 소식과 장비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